내 몸을 살리는 보완 대체요법의 저자 정옥민 박사입니다. 음식과 질병과의 관계. 이번 시간은 아침 공복에 먹으면 독이 되는 음식입니다. 우리가 아침 공복에 무심코 먹었던 음식이 약이 되고 독이 된다는 사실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대인들은 바쁜 일상에서 시간에 쫓기다 보니 두서없이 간단히 먹기를 원하지만 아침 공복에 먹으면 독이 되는 음식을 알고 먹어야 면역력이 상승하게 됩니다. 커피를 아침 식전에 마시면 유산이 과다 분비되어 속이 쓰리게 됩니다. 그리고 커피를 공복에 먹으면 커피의 탄닌 성분이 철분 흡수를 방해하기 때문에 공복에 마시는 건 주의해야 합니다. 커피의 떫은 맛, 탄닌 성분을 줄이려면 소금을 약간 넣어 중화시키면 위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커피의 카페인은 갑상선 질환, 고혈압, 심장질환이 있는 사람이 섭취하게 되면 신경과민을 일으켜 불면증으로 수면장애를 겪게 됩니다. 수면장애가 길어지면 호르몬이 깨져 여러 가지 질병을 유발하게 됩니다. 공복에 고구마를 먹게 되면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가므로 당뇨가 있는 사람은 식후에 먹는 것이 좋습니다. 고구마에는 베타카로틴과 비타민 A, 미네랄이 풍부하여 유해산소가 노화를 억제합니다. 포만감을 주는 고구마는 섬유질이 많아 변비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고구마는 항산화 성분과 안토시안이 풍부하여 눈 건강에 좋고 식후에 섭취하면 유장에 부담을 주지 않아서 좋습니다. 고구마를 공복에 먹으면 속이 쓰린 이유는 탄닌과 아교질이 풍부하여 유산을 과다하게 분비하기 때문에 유장장애로 속이 쓰립니다. 바나나는 공복에 먹으면 독이 되지만 식후에 섭취하면 바나나는 단백질, 탄수화물, 섬유질, 지방 등이 풍부하여 포만감을 주고 변비를 예방해줍니다. 그리고 바나나는 수분이 70%이므로 에너지 공급을 해주기 때문에 다이어트에 좋은 식품입니다. 바나나는 아침 공복에 먹으면 혈액의 마그네슘과 칼륨이 증가하여 무기질 불균형으로 균형이 깨지므로 심혈관 질환이 있다면 아침 식사 대용으로 바나나를 먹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우유는 아침 공복에 먹으면 카세인, 단백질, 칼슘이 유산 분비를 촉진시켜 복통이나 설사를 유발하게 합니다. 위가 약한 사람은 빈속에 우유를 마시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우유는 성장하는 아이들과 노인에게 매일 하루 2잔씩 마시면 콜레스테롤을 억제하고 칼륨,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 D가 함유되어 있어 뼈 건강에 도움을 주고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술 마시고 다음날 속이 쓰릴 때 우유를 마시면 지방과 단백질이 손상된 위 점막을 보호하여 속쓰림이 사라지게 됩니다. 토마토는 탄닌산과 펙틴이 유산과 결합하여 화학 반응을 일으켜 속이 쓰리고 더부룩하기 때문에 아침 공복에 먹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토마토는 세포 손상을 막아주고 라이코펜 성분은 LDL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어 심혈관 질환과 고혈압을 예방합니다. 토마토는 손상된 염색체를 억제하고 항산화 효과가 뛰어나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해줍니다. 토마토는 생으로 먹는 것보다 익혀 먹으면 흡수율이 5배 더 증가하게 됩니다. 파인애플에는 브로멜린과 엔자임 성분이 위를 자극하여 속이 쓰리게 되므로 아침 공복에 먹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그러나 식후에 먹으면 브로멜린 성분이 위와 장의 부산물을 분해시켜 미네랄과 비타민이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하여 면역력을 향상시켜줍니다. 귤에는 유기산이 풍부하여 위점막을 자극하게 되어 통증을 유발하기 때문에 아침 공복에 먹으면 독이 됩니다. 귤 속에 흰줄무늬 펙틴 성분은 우리 몸에 중금속을 빼주는 역할을 합니다. 귤은 식후에 먹으면 비타민C가 풍부하여 면역력을 높여주고 감기를 예방하고 귤에는 베타카로틴이 혈관의 찌꺼기를 제거하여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줍니다. 감에는 펙틴 성분이 장운동을 둔하게 하므로 아침 공복에 먹는 것을 피해야 합니다. 감은 눈에 좋은 루테인 성분과 베타카로틴이 사과의 10배가 들어있고 감의 떫은맛 탄닌 성분은 음주로 인해 손상된 간을 회복시켜줍니다. 대봉에는 디오스피닌이 풍부하여 우리 몸의 활성산소를 제거합니다. 감은 암세포 전이를 막아주는 베툴린산과 자유라디칼 성분이 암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약으로 고치지 못한 모든 질병은 음식 속에 답이 있고 음식으로 고치지 못한 질병은 현대의학에서도 고치지 못합니다. 질병에 따라 면역력을 높이는 음식은 각각 다릅니다. 현재 양한방에서 대체의학으로 온열요법과 면역력을 높여주는 약이 되는 음식으로 암 환자에게 자연치유에 적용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유튜브 8회차와 9회차는 아침 공복에 먹으면 약이 되고 독이 되는 음식을 무병장수를 꿈꾼다면 꼭 실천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